가인의 아들의 에녹이라는 이름의 뜻은 시작하는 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무엇을 시작했습니까? 어떤 삶을 시작했습니까? 그 부모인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범죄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또한 가인 스스로도 그 동생 아벨을 죽임으로 하나님께 땅의 저주를 받았지요. 그렇게 이왕 에덴 동산을 떠나왔으니까 또 때로는 핑계지요. 이제 어쩔 수 없다며 이제는 그 에덴 동산을 떠나왔고 또한 자신은 그 에덴 동산을 직접 경험하지 못했으니까 그런 에덴 동산을 다시 찾기보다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풍요로움보다는 하나님을 완전히 떠난 자가 되어 자기 자신만의 삶을 선택합니다. 그 삶이 바로 자신의 아들의 이름으로 지은 에녹성의 삶이었습니다. 그런 가인의 5대 후손인 라멕에 대해 이르러서는 그런 삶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분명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라 라는 그런 벌을 받았던 가인의 후손이지만 이제는 그 땅에서 먹고 마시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부를 얻었습니다. 또한 그냥 먹고 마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런 삶을 넘어서는 즐기는 삶의 기쁨도 찾았습니다. 뿐만이 아니지요. 그런 삶을 지킬 수 있는 힘과 권력도 얻었지요. 한마디로 성공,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그러니 라멕이 그런 성공이라고 표현되어지는 그 삶을 자랑합니다. 나 이런 사람이야. 내가 이런 성공을 거두었어. 뿐만이 아니죠. 이제는 이런 나를 그 누구도 우리 집안을, 가문을 저주받은 자의 가문이다, 그런 삶이다 라고 할 수 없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가인과 에녹의 그 시작하는 삶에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죠. 한 가지 빠진 것이 있다고요.
무엇이었습니까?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성경은 아담과 하와 이후로 철저하게 두 부류의 사람으로 구분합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죠. 둘째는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그 하나님을 떠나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던 그 아담과 하와는 그나마 그 아들인 가인을 낳으며 그 이름을 통하여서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음을 고백했습니다. 또한 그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구원하심이 없는 인생이 얼마나 헛되고 헛됨임을 그 둘째 아들인 아벨을 낳으며 하나님의 주권과 신앙에 대한 고백을 하였죠. 하지만 그 아들인 가인은 어떠했습니까? 그 부모인 아담과 하와가 보여주었던 그런 고백과는 전혀 다른 여호와 앞을 떠나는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삶인 에녹성을 샀죠. 그리고 그 5대 손인 라멕에 대해 이르러서는 이제 그런 자신만의 삶에서 성공, 번영, 그런 이름들을 이루며 또한 자랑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없이도 잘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이만큼 성공과 번영을 이루었다, 그렇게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혹시 이런 삶이 부러운가요? 만일 그렇게 부럽다면 그 다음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삶을 바라고 또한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부럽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런 삶을 선택하지는 않으실 것입니까? 만일 그런 선택과 결단이라면 분명 또 다른 대안이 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하나님을 떠난 삶, 세상에서의 성공, 번영이라고 능력 있다라고 말하는 그런 삶의 반대편에 있는 삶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말씀이 끝날 때쯤에는 이제 두 부류의 삶에 대하여서 다 듣게 되었으니 이제 여러분들도 진짜 선택과 결단이라는 것을 해야 할 겁니다.
이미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그 두 부류의 사람과 삶이 있지요. 우리 모두의 삶에 주어지는 첫 번째는 가인과 에녹과 그 후손인 라멕의 삶에서 보여주었던 첫 번째 부류의 삶이고요. 오늘 말씀은요, 두 번째 선택지의 삶입니다. 그것은 25절에 아벨이 그의 형인 가인에게 죽음을 당한 후에 아담이 새롭게 낳은 셋과 그리고 26절에요, 그 셋의 아들인 에노스에 관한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25절에요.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 셋의 이름의 뜻은요, 낳다, 또 때로는요, 대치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25절 말씀 그대로예요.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을 대신하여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가인과 아벨을 낳았을 때에 그 아담과 하와의 고백 기억나십니까? 아담은요, 그 셋을 통하여 생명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다 라고 말했던 첫째 아들 가인을 낳았을 때와 똑같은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름의 뜻이 낳다예요. 뿐만이 아니죠. 그 생명이 그 인간의 죄악됨으로 인하여서 너무나도 어이없게 형제간의 시기와 다툼으로 인하여서 잃어버렸잖아요. 죽임을 당했잖아요. 그런 생명을 대신할 또 다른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바로 셋이란 그 아들의 이름에 포함되어져 있는 거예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뜻은요, 앞에서 살펴보았던 그 가인과 후손의 삶과 비교되는 의미예요. 분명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이 가인이었잖아요. 그래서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뜻하는 아들이 가인인데, 그런 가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을 자신의 손으로 죽일 뿐만 아니라 또한 자신은요, 그 여호와 앞을 떠나는 삶을 살아가잖아요. 여기서 그치지 않죠. 그 후손들은요, 하나님을 떠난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완전히 하나님 없이 자신의 삶을 또한 자신들의 삶의 성을 쌓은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은 이제 그런 이름뿐인 가인의 삶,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라고 표현되어지는 이름뿐인 가인의 삶을 대치하는 그런 또 다른 생명, 셋의 출생을 통하여서 또 다른 삶의 선택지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친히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둘 다 시작이었습니다. 첫째는요, 가인이었죠. 하나님으로 말미암았지만 하나님을 떠나는 삶의 시작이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새로운 시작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시작은 바로 셋의 아들인 에노스라는 이름의 뜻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이 에노스라는 이름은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이라고 이름을 짓는 게 뭐가 그렇게 특별하냐, 또한 의미가 있느냐 말할 수 있겠죠. 때로는요, 그러면 에노스 이전에는 사람이 아니었느냐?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다음 본문인 창세기 5장을 보면 바로 이러한 셋의 아들의 이름을 왜 에노스, 즉 사람이라 지었는지 알 수 있어요. 창세기 5장 3절을 보면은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그 아들을 낳아서 이름을 뭐라고요? 셋이라 하였고. 자, 생각해 보세요. 창세기 1장 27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범죄한 후에 낳은 아들 셋은요, 이제 더 이상 창세기 1장처럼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이제는요, 창세기 5장에서 뭐라고요? 바로 그 범죄한 사람 아담과 하와의 모양을 닮은 형상대로 똑같이 태어나는 사람이 되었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 아들 가인과 또한 아벨을 낳으면서 고백했던 내용과 똑같은 거예요. 이제는요, 자신만이 아니라 그 아들 에노스 역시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어떤 형상이요? 사람의 형상과 모양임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셋은 하나님 앞에서 한 가지 사실을 더 깨닫고 고백을 합니다. 그것은 이 에노스라는 이름의 또 다른 뜻인 약한 자, 때로는요 병든 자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가인의 둘째 아들의 아벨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었다고요? 허무하다, 무의미하다, 그런 뜻과 다를 것이 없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사람의 형상과 모양대로 태어난 그 사람과 그 삶이 얼마나 약하고 또한 병들어서 곧 죽을 것만 같은 그런 삶임을 깨닫고 지금 그 아들의 이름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채 태어난 어떤 존재예요? 사람. 바로 우리 사람. 그 사람의 삶에서 셋의 선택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지, 또한 그 자신만의 성을 쌓으며 영원을 꿈꾸지요. 하지만 결국에는요, 인생의 모든 사람들이 병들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유한한 존재임을 깨달은 사람의 선택이 무엇일지를 한번 살펴보십시다. 셋은 앞서 살펴보았던 그 가인과 에녹, 라멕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을 선택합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26절이죠. 그때에 앞에 나왔죠. 셋의 이름으로 깨달은 그 고백을 하게 되는 그때에 셋은요, 그 사람들은요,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다시 말씀을 드릴까요? 아담과 하와의 첫째 아들인 가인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라고요? 여호와의 그 말미암는 생명이라. 그리고 둘째 아들인 그 아벨의 이름의 뜻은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구원하심, 인도하심이 없다며 얼마나 무익하고 헛된 삶이냐, 그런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된 사람이에요. 그 코끝에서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신 그 생기를 바람에 휘날리듯 그렇게 사라지면 곧 죽을 연약하고 병든 자가 바로 우리 사람이에요. 이제 그런 사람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런 사람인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인처럼요, 그렇게 이왕 하나님을 떠나왔기 때문에 그 가인과 에녹처럼 우리 자신만의 삶을 살아야 하나요? 그것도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니까 그 누구도 내 삶을 위협할 수 없도록 그 성을 쌓고 또 쌓고 그런 쌓는 능력자의 삶을 찾아야 되나요?
내가 병들고 힘들었으니까 이제 곧 죽을 거니까 나중은 생각하지 않고 오늘을 정말 즐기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나요? 아니죠. 하나님을 떠난 세상에서 우리가 아무리 높고 견고한 성을 쌓고 또 쌓는다 할지라도 그 성에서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즐길 수 있다 해도 그 삶은 결코 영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에 의해서 그 성은 무너질 것이요, 또한 그 성 안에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빼앗길 것이기 때문이에요. 무엇보다 자녀손 천대 이르는 부귀와 영화를 꿈꾸지만은 그 삶은 결코 영원하지 않는 어떤 존재예요? 병들고 연약한 그런 인생임을 깨달았기에 셋은요, 에노스는요, 그때서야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요, 그냥 우리가 누구누구 그 이름을 부른 것과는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에 그 사람은 하나님과 그 형상의 회복을 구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요, 바로 그 여호와로 말미암는 생명임을 고백하는 것이고, 그 여호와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구하는 것이에요. 그 사람 자신의 그 악함과 병듦, 무엇보다 그 죄악됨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때로는요, 하나님의 고치심을 구하고요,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삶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의 연약함과 병듦을, 또한 부족함과 아픔을, 힘겨움을 느낄 때에 그 인도하심을, 그 도우심을, 그 구원하심을, 그 회복하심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 내가 열심히 살고 내가 노력하고 내 능력으로 내 것을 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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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빼앗기지 않을 거야, 그런 삶을 선택하십니까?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도요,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호와를 떠나서 나만의 성을 쌓고 나의 능력과 내 삶의 성공을 자랑하였던 그런 가인과 그 후손의 삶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은 셋의 후손처럼 그 사람됨의 이전인 그 하나님의 형상과 회복을 간구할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예배자의 삶을 선택하고 결단하는 그 삶을 시작할 것인지를 말하는 거예요. 분명 똑같은 시작이에요. 하지만 가인과 에녹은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을 선택을 합니다. 그런 삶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셋과 에노스는 다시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의 삶을 시작합니다.
저는 신앙의 1세대예요. 그리고 신앙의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 신앙의 1세대의 삶의 힘겨움과 아픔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그것을 붙들기 위하여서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을 구하고 인도하심을 구하고 잃어버렸던 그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구하고 또 구하는 삶을 시작을 하였어요. 자, 2세대인 두 아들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그런 힘겨움과 아픔을 동일하게 느끼고 깨닫는다면 내 삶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삶을 살겠지요. 하지만은 이왕 하나님을 떠나온 삶이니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삶을 살자. 더 이상 힘들고 어려운 삶이 아니라 나도 무언가를 붙들고 나도 무언가를 쌓고 나도 무언가를 채우고 내 이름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겠다. 그런 선택을 하시겠냐 묻는 거예요. 혹시 인류 최초의 찬양이 성경 어디에 나오는지 아십니까? 창세기 2장 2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와를 아담에게로 데려왔을 때에 나오는 아담의 고백을 세레나데 이래가지고 노래다 찬양이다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 노래의 대상이 누구이고 무엇인지를 안다면 우리는 결코 이 고백을 진정한 찬양 이렇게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시편 150편 6절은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요, 이사야서 43장 7절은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요, 이사야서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찬양은 분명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수단이고 또한 고백입니다. 우리는 이 찬양을 통하여 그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죠. 또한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합당한 반응으로서 우리를 찬양하는 거예요. 사람들도 그들의 삶의 성공과 능력을 자화자찬, 때로는요 그 사람들의 바람과 필요만을 고백하는 그런 노래를 부르고 있죠. 다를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노래해요. 때로는요, 우리들의 삶을 둘러싸고 있는 그 하나님이 지으신 그 피조세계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어요. 여기서 그치지 않죠? 하나님의 마음이나 때로는요, 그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보다는 우리 자신의 필요나 바램을 구합니다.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 이미 한없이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보다는 그저 오늘 우리 자신의 삶의 힘겨움과 아픔을 하소연하듯이 그렇게 고백하고 노래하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진짜 찬양은 이 창세기 1장에서부터 다시 시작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요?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그렇게 표현되어진 그 말을 우리가 보기에도 좋은 거예요. 하나님 창조 사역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자의 그 사람의 삶을, 그 사람을 위하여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입술이 열려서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우리가 보기에도 좋았더라 라고 찬양하는 거예요. 다만요, 우리가 보기에도 아름다웠더라, 좋았더라 라고 찬양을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대상이 누구를 향한 거라고요? 하나님을 향하는 거라고요. 하지만 성경에서는 오늘 본문 창세기 4장 제일 마지막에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야 진짜 찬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때에서부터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을 하는 것. 하나님의 떠난 자의 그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바라면서 나의 능력과 내 삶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과 그 영광을 비로소 부르고 찬양하기 시작을 합니다. 물론 저는 창세기 4장에서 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그 찬양이, 그 예배가, 그 삶의 시작이 결코 늦었다 그렇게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셋과 에노스 때에 비로소 그 찬양의 시작의 끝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라고 그런 찬양의 끝을 알고 있습니다. 반면에요, 이전의 삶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가인과 또한 그 아들 에녹과 그 5대 손인 라멕에 이르렀을 때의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한 것이었습니까? 아니면은 나 이런 사람이야, 내 이름과 내 능력을 자랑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까?
셋의 후예인 이 에녹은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녹은 가인의 아들인 에녹과는 다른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동행하는 자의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두 가지의 삶과 선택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선택과 결단을 해야 돼요. 어떤 삶을 시작하시겠습니까? 어떤 삶의 결과를 여러분들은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을 시작하는 그 가인과 에녹의 삶인가요? 그래서 나만의 성을 쌓고 그 성에서 이룬 내 삶의 성공과 번영을 자랑하는 삶인가요? 아니면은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이 아무리 화려하고 아름다우며 즐거워 보일지라도 한 줄기 바람에 훅 그렇게 휘날려 사라져버릴 그런 연약하고 병든 인생임을 깨닫는다면, 그래서 다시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에노스의 삶인가요? 그 결과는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에녹의 삶을 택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찬양하는 삶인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소원하는 것이 있다면, 저나 신앙의 1세대인 저나 또한 신앙의 2세대인 여러분들이나 믿음의 가정뿐만이 아니죠. 주님의 몸된 교회의 주의 성도들 모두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새롭게 주어진 그 생명의 삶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무엇보다 가인과 에녹처럼 이제부터는 내가 알아서 살 거야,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런 나만의 삶의 욕심과 또한 내 뜻을 이루고 세우려는 그런 성을 쌓고 또 쌓는 그런 삶을 살지 않기를 바라는 거예요. 바란다면요, 그 반대죠. 셋과 에노스 때의 사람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사람, 정말 영원을 꿈꾸지만은 연약하고 병들어서 곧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사람임을 깨닫고 다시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삶을 선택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찬양하면서 예배하는 자의 삶을 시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는 그 생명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 속에서 자랑으로, 고백으로, 찬양으로 드러나는 그런 믿음의 삶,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